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종목의 차트를 분석하는 개인 투자자입니다. 카톡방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영상 설명란을 참조해 주시고 정말 주식에 열정 있으신 분들의 참여를 희망합니다. 안녕하세요. 3월 20일 수요일 이랜시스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랜시스는 저희 멤버십 분들과 또 여기 우리 단톡방 사람들한테 제가 이거는 좀 계속 모아가는 게 괜찮을 것 같다, 우리 멤버십 분들도 매우 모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저희가 8,000원 부근에서부터 좀 모아왔는데 계속 지금 슈팅이 나오는데 안 팔고 계속 버티고 있었거든요. 계속 버티다가 이날 지금 슈팅이 한번 크게 나와줬었어요. 8,700원까지 슈팅이 나오면서 원래 제가 여기 9,240원 돌파 목표, 그리고 저기 넘으면 만원까지도 볼 수 있다고 항상 주장을 했었는데 지금 계속 이렇게 찌르길래 이날 상승할 때 일단 나갑시다 라고 얘기를 하고 나갔습니다, 저희는. 그래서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한 상태에서 오늘 지금 어제 고가 17%까지 갔다가 종가가 11% 마감이 되었고, 지금 오늘 좀 추가적으로 조정을 받아서 마이너스 6%로 마감이 된 모습이에요. 지금 이게 만약에 여기서 끝이면 이게 쌍봉이 됩니다. 여기서 쌍봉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주가가 주저앉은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게 흐를 수도 있다는 소리입니다. 여기 흐를 수도 있는데, 자, 수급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랜시스 지금 어제는 거래대금 2,500억, 오늘은 300억이 터졌고요. 이 종목 현재 시총은 2,442억입니다. 그리고 오늘 수급 상태는 지금 계속 여기 3일 동안 15일부터 맞나요? 12일부터죠. 12일부터 계속 이렇게 슈팅이 한 번씩 나와줬어요. 이날도 12%까지 슈팅이 나왔고, 이날도 4% 슈팅, 그리고 그 다음날은 뭐 6% 슈팅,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슈팅이 나와주면서 수급이 들어왔었는데 오늘 전부 다 나갔어요. 일단은 좀 하락하면서 수급이 좀 나간 상태고, 전부 다 나간 건 아니고 지금 일단은 보유 물량의 절반 정도 나갔는데 시간에서 떨어졌을 것 같거든요. 시간에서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네요. 8,000원을 깼어요. 자, 그래서 이거 지금 당장은 하락 추세가 멈추지 않기 때문에 굳이 추가 매수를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기타 법인에서 뭐 들어와도 다음날 나갈 거 뻔할 것 같고요. 이때도 들어왔었는데 나가버렸죠. 지금 뭐 수급도 이렇다 할 만한 좋은 수급도 아니고 지금 주가 움직임도 시간에서 거의 3% 가까이 빠졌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굳이 지지선을 좀 지정을 하라고 한다면 여기 이봉의 몸통 정도, 여기는 깨면 안 되는 자리가 될 것 같아요. 만약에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참조를 하시고, 이봉이 지금 여기서 상승, 하락, 상승하고 여기 쌍봉 고점을 이런 식으로 여기 때처럼 형성해버리면은 주가는 그 다음부터 계속 빠질 수가 있습니다.
고양이 기가 만들어지는데 이러면. <laughs> 자, 아무튼 그래서 이 종목 지금은 일단은 고점 돌파를 하지는 못했지만 고점 부근까지 찍고 내려와서 지금 하락세가 좀 강하게 이어지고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고, 지금 가장 많이 횡보했던 구간으로 보이는 게 이 구간이에요. 7,700원 정도. 여기까지 오면은 저희가 다시 재매수 할 수도 있다는 관점이고, 뭐 여기 깨고 더 내려가면 상관없습니다. 우린 다 팔았으니까. 자, 그래서 지금 당장은 신규로 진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그리고 8,000원도 깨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